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여러분 이제 이어서 우리 경제산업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실까요? 자, 이거 굉장히 또 이제 이 시끄러웠던 사건인데요. 아직도 안타까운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이 전세 사기 특별법이 통과가 됐다 그래서 불행 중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이게 이제 지금 뭐 몇몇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뭐 빌라 같은 거죠. 빌라 같은 형태로 건물을 짓고 그 다음에 대출을 몽창 받은 다음에 후순위자로 전세세입자를 모집을 한 거예요. 예, 그리고 후순위자로 전세세입자들이 들어갔다가 이들이 이제 빌린 돈에 대해서 원리금을 갚지 못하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은행이 이제 차압을 들어오고 경매에 붙여서 넘겨버린단 말이에요. 이제 이 과정에서 세입자로 들어가 있던 이 전세 세입자들이 이제 쫓겨나기도 하고요. 경매가 진행되면은 쫓겨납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이게 이제 대항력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세입자들한테는 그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계약 기간 동안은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집에서 거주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거지만 그 예외의 한 가지가 경매에 들어가게 되면 그 예외가 돼요. 예, 경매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는 집을 비워주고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 나올 때 결국에는 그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되지만 본인들이 선순위가 아니라 후순위예요. 후순위이기 때문에 경매에 붙여졌을 때 그 경매로 낙찰된 대금, 그걸 경락대금이라 합니다. 그 경락대금을 1순위자가 먼저 갖게 되고, 그리고 이제 남은 게 있으면 2순위자가 그거를 이제 남은 부분으로 자기 걸 메꿔야 되는데, 이게 워낙 이제 뭐 전세라고 하는 것은 집값 대비 뭐 상당한 비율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돈을 제대로 되찾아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이게 나랑 전세 계약을 맺은 임대인에게 소송을 걸어서 남은 부분을 되찾아와야 되는데 이미 뭐 돈 먹고 튀고 날르고 뭐 잠적하고 뭐 난리도 아닙니다. 이거 이제 소송을 건다고 해서 찾을 수 있는 장담을 할 수 있느냐? 아, 이거 참 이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통 전세 자금이다 그러면은 상당 부분 이제 나의 전재산일 가능성이 많아요. 거의. 예, 그런 경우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이걸 전세자금 대출이 또 우리나라에는 발전돼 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들어갔을 가능성이 많은데, 그러면은 그 원금을 제대로 회수하지 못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빚만 남는 거예요. 집에서는 쫓겨났죠? 빚만 남죠. 그 다음에 내 돈으로 전세 보증금을 만들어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세 보증금을 다 날려먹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어디 뭐 주거를 원만하게 하기 어렵죠. 이런 이제 아주 이 난감한 상황이고, 정부 입장에서는 뭐 한편으로는 그렇기도 합니다. 이게 뭐 그 전세를 그런 물건을 찾아서 들어가라고 누가 등 떠미는 사람도 없고, 뭐 이제 냉정하게 말하자면, 그리고 이제 그거를 후순위자로 전세를 들어가는데 은행빚이 잔뜩 있는 건물에 후순위자로 들어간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 그러니까 본인의 잘못된 경제적 판단과 선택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져야 된다 라고 하는 게 원론이죠. 예, 원칙적인 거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본인의 책임이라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야 한다라는 지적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그 안 된 처지로만 따지면 이분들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어렵고 열악하고 그다음에 안타까운 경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한둘이냐 도대체. 뭐 근데 이제 특별한 이 케이스만 콕 집어갖고 이들에 대해서만 혜택을 준다는 것이 말이 되냐, 이런 이제 반론도 있고, 정부는 난감할 수밖에 없죠. 예, 그렇다고 해서 정부가 모른 척할 수는 없어요. 국가와 정부는 왜 있는 겁니까? 여러분 이제 거기서부터 질문을 좀 던져야 돼요. 우리가 이제 보수 진보 관점에 따라서 이런 사안을 대하는 태도도 좀 다르거든요. 그런데 보수든 진보든 어쨌건 국가라는 틀은 갖는 것에 동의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까지는 동일합니다. 그 정도 수위에 대한 차이만 있을 뿐이죠. 그러면 그 누구도 국가를 부정하진 않습니까? 그 이유는요, 이 세상을 국가라는 정치 공동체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해결할 수 없는 사안들이 있는 거예요. 해결할 수 없는 사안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국가를 운영하기 위한 조직체로서 정부가 있는 건데, 그 정부가 말입니다. 그 정부가 나름의 규제와 개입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회 질서를 잡아 나가주는 역할을 하긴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동의가 된 거예요. 근데 그 보수 세력은 그 개입과 규제라고 하는 것을 최소한도로만 해야 한다. 자율성에다 맡겨놓고 시장에서의 조정작용을 믿어라 하는 것인 반면에, 진보는 야, 그렇게 내버려두면 약육강식 논리가 생기는 거 아니냐. 결국에는 이 사적 주체들 간에도 힘의 우위가 나눠지기 때문에 그 영원히 이걸 역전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그 굴레가 다 굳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국가, 정부가 개입해서 이것을 좀 이제 어느 정도 격차 벌어진 것을 좀 이렇게 완화해야 된다. 여기까지는 개입해야 된다라고 보는 게 진보죠. 이제 그 차이예요. 개입의 정도의 차이입니다.
이 말씀 드린 이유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게 어떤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제도적인 맹점을 악용해서 누군가가 사기행각을 벌인 거고 여기에 엮여있는 서민들의 숫자가 상당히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정부가요, 이게 보수적 관점을 가졌건 진보적 관점을 가졌건 간에 나 몰라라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려면 국가가 왜 필요하고 정부가 왜 필요합니까? 이럴 때 이용하려고 정부가 있고 국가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개별적인 사기 사건을 당했다 뭐 이런 사람들까지 구제를 못 해준다는 점에서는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이런 어떤 사회 제도적 허점을 이용해 가지고 피해자를 양산한 이런 사기 사건이 벌어졌을 때는 이것에 대해서 도의적으로 국가도 그 책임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만큼 개입해야 한다. 그런데 그 수위는 논쟁이 좀 있었죠. 그래갖고 지금 이제 정부 쪽에서는 너무 많이는 이거 시장경제 원리에 거스르면서까지 개입해 줄 수는 없다는 입장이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진보적 색깔을 갖고 있는 야당 쪽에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정부가 좀 움직여줘야 된다. 아니, 의식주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아주 이제 근간이 되는 것인데, 솔직히 우리나라가요, 의하고 식 문제는 많이 해결된 것 같거든요. 근데 주거 문제가 해결이 안 된 나라예요. 그렇잖아요? 주거 문제가 여전히 해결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이게 이제 진보적 색깔이 있는 분들의 관점 마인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거에 대해서 어느 선까지를 이 이제 전세 사기를 당한 분들에 대해서 구제책으로 제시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좀 이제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네, 논란이 있었는데 근데 합의가 된 거죠. 예, 특별법이 통과됐다는 얘기는, 법이 통과됐다는 얘기는 이게 법률을 말하는 거니까 의회를 통과했다는 것이고, 그럼 여야가 합의를 봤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6월 1일부터는 전세 사기 피해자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4억 원 한도 내에서 LTV하고 DSR 등 가계대출 규제를 1년간 한시적으로 완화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이제 주택과 관련한 어떤 규제로서 DTI, LTV, DSR 이런 용어들이 있습니다. DTI는요, 총 부채의 상환 비율을 따지는 건데 본인의 어떤 그 연봉 수준의 4배 이상 되는 돈을 빌릴 수는 없다. DTI 같은 거는 이제 그런 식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버는 돈의 액수는 작은데 이거보다 훨씬 더 큰 돈을 막 빌리면 나중에 가서 이거 원금 못 갚는 거 아니냐. 그래서 좀 적당히 빌리도록 하자. 이게 DTI의 취지고요. LTV는 이런 겁니다. 금융기관이요, 주택담보대출을 해줍니다. 모기지론이라고 하죠. 모기지론 주택담보대출을 해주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주택담보대출은 금융기관에서 봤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어떤 그 거래에 해당돼요. 왜냐면은 담보 물건이 정확합니다. 담보 물건 정확하게 딱 잡아놓는 거거든요. 예, 주택담보대출이잖아요. 담보 물건이 정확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믿겠거니 하고 돈을 빌려줍니다. 만약에 원리금을 못 갚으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매에 붙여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락대금을 가지고 자기네가 빌려준 돈을 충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걸 메꾸면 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요. 만약에 집값은 객관적으로 봐서 한 5억쯤 하는데 대출을 6억 7억을 해줬다. 이러면 이건 상황이 또 달라지는 거예요. 아무리 그 물건을 담보로 잡고 있다 손치더라도 경매로 넘겼을 때는 시세보다도 싸게 낙찰될 거거든요. 그렇지 않고서는 골치 아프게 누가 경매에 매달려서 그거를 물건을 낙찰받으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5억짜리 물건이다 그러면 한 4억, 3억, 4억 뭐 이렇게 낙찰될 가능성이 높은데, 아니 대출은 막 6억, 7억씩 해줬다? 그러면 금융기관의 부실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게 2007년도 글로벌 금융위기의 원인이 됐던 것이 바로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저축은행급 정도 되는 데들, 제2금융권에 해당되는 애들이 이게 이제 뭐 집값 고려 안 하고 막 경쟁적으로 돈을 막 갖다 빌려준 겁니다. 빌려주고 나중에 회수가 안 되는 거예요. 회수가 안 되니까는 금융기관들이 무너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글로벌 금융위기가 된 겁니다. 리먼 브러더스 사태라고도 불렀었어요. 그 미국의 제2금융권의 한 금융기관이었던 리먼 브러더스라고 하는 곳이 파산하면서부터 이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뭘 도입해 놓고 있냐면은 LTV라고 하는 게 있어요. LTV. 그래갖고 이게 어떤 거냐면은요, 주택의 가치가 있잖아요. 그 가치의 이 이내에서만 대출을 해줍니다. 근데 우리나라 보통 50%, 60%, 작게는 투기과열지구 이런 거 되면 40%까지도 낮아져요. 그러니까 집값이 10억이다라고 하면 40%는 4억까지만 대출이 된다 이거죠. 이런 걸 LTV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DSR은요. 이거는 뭐냐면은요, 총 부채 비율을 보는 건데, 이거는 이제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금융기관으로부터 빌려온 돈 있잖아요. 이거를 다 감안해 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과도한 대출을 받지 못하도록 규제하는 건데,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이건 처음으로 도입이 됐습니다. DTI나 LTV는 노무현 정부 때 도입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DSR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부 때 도입이 됐는데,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말이죠. 이게 뭐 이제 진보 세력이 이제 집권했을 시기인데요. 그때 보면 이제 주거 안정을 위한 어떤 노력, 부동산 투기를 막겠다라고 하는 정책, 이런 것들이 숱하게 막 쏟아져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을 못 이깁니다. 이게. 그래서 그때 보면은 노무현 정부 때도 그랬고 문재인 정부 때 그게 다시 돌아왔는데, 부동산 주기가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올라가는데, 이제는 다 정권들이 지나갔으니까 복귀를 해볼 수 있잖아요. 복귀를 해보면 문재인 정부가 엄청나게 많은 부동산 규제책을 내놨거든요. 그런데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걸 못 막았습니다. 그리고 정권도 이렇습니다. 심지어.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는 말기에 보면 흥미로운 지점이, 문재인 정부가 역대 우리나라 5년 단임제 대통령 퇴임 시점에 지지율이 가장 높았던 대통령이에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정권이 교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 원인이 뭐냐? 뭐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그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실패, 이것이 결국에는 표로 연결된 게 아니냐, 그것에 대한 불만들이 녹아 들어갔던 게 아니냐, 이런 평가가 좀 지배적이거든요. 근데 문재인 정부가 그럼 집값 올라가는 것을 일부러 방치했냐? 그럴 리는 없는 것 같아요. 수십 번에 달하는 부동산 규제책을 내놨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왜 효과적이지 않았냐? 결국에 이제 학자들이 말하는, 대부분 전문가들이 말하는 것의 공통점은 시장을 못 이긴다는 거예요. 시장이 어떤 걸 못 이긴 거냐? 저금리를 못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가 돌아오면 무조건 집값은 올라간다. 근데 그것이 이제 노무현 정부 때 한번 우리나라에 왔었고 문재인 정부 때 또 왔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우리나라 집값 올랐다고 막 난리 난리였잖아요. 2배 이상 올랐다. 전국적으로 보면 2배 이상 올랐던 것 같아요. 전국? 뭐 모든 지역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전국 평균쯤 보면 그렇게 됐던 것 같은데, 참 흥미로운 걸 또 봤어요. 제가 통계를. 뭘 봤냐면은 그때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그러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았냐? 아니던걸요? <laughs> 그러니까 OECD 국가들 중에서는 덜 오른 편에 들어갔어요. 어? 근데 우리는 진짜 으악 소리 났잖아요. 악소리 났죠. 근데 우리나라가 덜 오른 편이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코로나 시대 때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돈을 풀었잖아요. 저금리 정책 유지하고 경제가 완전 파탄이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집값이 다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시장을 못 이기는구나, 규제가. 그걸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정부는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됩니다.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 뭐 결과가 나온 건 아니니까요. 보긴 봐야 되는데, 우리 전에 이명박 정부 때는 다시 이제 어떻게 됐냐면 부동산의 주기가 꺾였던 시기예요. 그래서 그때는요, 별의별 수단을 다 쓰고 박근혜 정부 때는 빚내서 집 사라 이런 얘기까지 막 했거든요. 정부에서. 아, 대놓고 했어요. 근데 집값을 올리는데 실패합니다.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중의 금리 수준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아무리 고사를 지내고 뭐 노래를 부르고 별짓을 다 해도 집값이 떨어져. 시장의 무서움? <laughs> 이런 거를 확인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그래가지고 이런 규제들이 당시에 이제 그 노무현 정부 때나 문재인 정부 때 이제 다 이제 만들어진 겁니다. 아, 특히요, 최근에 이제 만들어졌던 이 DSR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요, 이 뒤에 가서도 좀 준비가 돼 있는데 기사가, 우리나라가요 세계에서요 가계부채 비율이 1위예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그 파트 가서 조금 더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심각합니다. 이게 경제 위기로 그대로 직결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DSR 규제를 그런 맥락에서 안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총 부채 비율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여기저기서 빚을 땡겨가고 있다, 차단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주택담보대출도 그냥 내가 맘먹었다고 그냥 막 받는 게 아닙니다. 뭐 DTI, LTV의 제한도 있지만은 DSR 규제 때문에 이것이 이제 제약이 많아요. 이런 것들을 좀 배경 지식으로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런데 자, 이 전세사기 특별법에서는 이런 LTV나 DSR 등 가계대출 규제를 1년간 한시적으로 완화해주겠다, 이런 조치가 나왔던 거고요. 경락자금 관련 LTV는 낙찰가의 100%까지 허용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내가 살던 집이 전세 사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세보증금을 넣어놨는데 지금 이 은행이 막 경매에 넘기려고 합니다. 은행이. 그럴 때 이걸 경매에 붙이면 우선적으로 전세 세입자가 낙찰을 받게끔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런 조치가 좀 나왔거든요. 그냥 다른 사람이 끼어들어서 오, 이 집 싸게 나왔네? 내가 낙찰받아야지, 이렇게 못하게. 그러니까 여기에 살고 있는 전세 세입자가 우선권을 가지고 낙찰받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려고 하는데 그럴 때 돈이 없어서 이 낙찰 못 받습니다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LTV를 100%까지 풀어주겠다는 겁니다. 그 집값만큼까지를 다 빚내서 살 수 있게 해주겠다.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논란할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게 주거안정 맞아? 아니 이거 요즘에 금리 수준도 높은데 그냥 빚 받으라는 거네? 빚 내라는 거네? 빚내서 집 사라는 100%까지? 야, 이거 감당할 수 있을까? 정부가 서민들을 위해서 주거안정을 위한 정책이라고 하면서 빚 더 얻어서 해결하세요. 이게 맞는 건가? 라고 하는 반론이 있어요. 실제로. 있는데 어쨌건 이렇게 합의가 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요거 LTV 100%까지 허용되기도 하고 신규 주택 구입 등을 위해 일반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LTV를 비규제 지역 기준. 아까 이제 규제 지역은 굉장히 LTV가 낮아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비규제 지역 기준을 70%, 80%로 확대했다. 비규제 지역은 70%까지 가능하거든요. 원래 이제 60%인데 제2금융권 같은 게 이용하면은 이제 70%까지 돼요. 근데 그거를 80%까지로 확대해주겠다, 이런 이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행 DSR은 차주가 매년 갚아야 하는 원리금이 본인의 연간 소득 대비 일정 비율을 넘지 말아야 하는 규정입니다. 그런데 현재 대출액이 1억 원 이상일 경우에 차주당 40%까지만 대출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1억 원 이상이다. 대출액이 1억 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자기가 지금 이제 버는 소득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게 40%, 갚아야 될 원리금이 40%까지. 예, 요렇게 되는 거예요. 뭐 원금을 한꺼번에 갚진 않으니까 대출 액수는 커지겠죠. 예, 그렇기는 되는데 1년 동안 갚아야 될 원리금이 40%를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요게 이제 DSR 규제입니다. 현행은. 그런데 지금 이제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완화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 거 기준 무시하고 대출 막 LTV 100%까지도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그 집을 경매 받겠다 하면 이러고 있다는 거고요. 피해자들이 신용불량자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무이자 분할 상환, 연체정보 등록 유예 조치도 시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돈을 갚는 거가 또 걱정이잖아요. 그럴 때 이제 돈을 갚아야 되는데 그럴 갚을 때 이제 이자 부담도 세니까 요즘에 무이자 분할 상환해준다. 이거는 이제 이자 아까 제가 지적했잖아요. 이자 많이 내게 만드는 게 꼭 좋은 정책이냐 뭐 이렇게 이제 질문이 들어오니까 무이자 분할 상환해주겠다. 연체 정보 같은 거 이제 연체가 이루어지면 그 신용등급 같은 거에 신용등급이 아니라 요즘에 점수입니다. 가계는 어쨌거나 신용등급, 신용점수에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연체정보에 대한 등록 유예 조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해주겠다. 이런 대안을 내놨고요. 경매, 공매가 끝나도 공매는 또 뭐냐면 공매는 세금 못 내서 공적으로 경매에 들어간 걸 공매라 합니다. 보통 붙여서 많이 얘기하는데 경공매가 끝나도 전세대출 채무가 남은 경우에 주택금융공사, SGI 서울보증 등 보증기관이 대위 변제해준다. 대신 변제해주고 최장 20년간 무이자로 분할 상환해준다. 이런 건 진짜 특혜가 맞아요. 예, 이렇게 해서 갚긴 갚아야 되는 돈인데 사기를 당해서도 어쨌든 본인 선택이 있었으니까 그걸 다 퉁쳐줄 수는 없다. 그런데 무이자 정도는 해주겠다. 이런 정도의 타협적 대안이 나온 겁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가 경매를 통해 거주주택을 소유하게 되거나 신규주택을 구입할 경우 정책자금인 특례 보금자리론을 이용할 수 있는데 이용금리는 연 3.65에서 3.95%로 피해자가 저소득 청년일 경우 추가 우대금리를 적용해서 지금 현재 받을 수 있는 모기지론 형태로 봤을 때 굉장히 낮은 수준이에요. 한 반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세사기 특별법이 통과됐던 거 이것도 한번 이렇게 확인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게 한국이 주요국 중 가계빚이 GDP를 넘는 유일한 국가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잠깐 쉬었다가 이어가 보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같은 맥락으로 쭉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다시 뵙겠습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